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장이 어, 저점을 확인하는 듯 하면서 일단은 어, 선물 삼백사십오에서 마쳤습니다. 어, 마쳤는데 그럼에도 굉장히 찝찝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이렇게 삼백삼십사 시가로, 그리고 종가가 삼백사십일 점 사오에 삼백사십일 점 오공에 마쳤지만 그 선물로 한 육 점 칠 점 오 포인트 올랐죠. 이렇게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찝찝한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외국인들이 여전히 콜 매도 풋 매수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요 팔월 하순경부터 시작해서 이때 제가 선물 삼백칠십 개지면 위험하다. 예. 그리고 뭐 이원간에 선물 삼백오십칠 점 오 깨지면 삼백사십이 점 오까지 열려있다. 그 점 밑으로는 우리나라 장이 저평가되는 장이다 라고 일반적인 그 주 지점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이야기한 것이 뭐냐면, 콜 매도 풋 매수가 나오면 안 된다. 풋 매도가 나와야 진짜, 어, 저점이다. 그런데 하수목 삼 일 남았습니다. 만기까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까지 삼 일 남았는데도 여전히 보시면 콜 매도 풋 매수입니다. 그리고 보면 수량이 플러스로 많이 바뀌었는데 누적을 보면 많이 풋의 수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론손익을 보면 어디로 가든 다 이익이 나게끔 만들어 놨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어떤 이야기를 내가 할 수 있냐면, 아직까지 외국인들은 하방에 대한 위험성을 예, 주지하고 있다. 즉 조심하고 있다. 이렇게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이 확인됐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를 이렇게 계속 판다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냐면 불확실성이 아직 더 높다는 그런 의미로밖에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외국인 입장에서는 만기인데도 불구하고 예, 방향성을 위로든 아래든 다 열어놓고 있는 겁니다. 물론 나스닥 이 지점에서 요 지점이 바로 요겁니다. 오월 십육일 요 밑에 최근에 가장 큰 거래량이 뜨던 요 지점을 뚫고 아래 내려가면 반등해서 올리지만 딱 어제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딱 마친 지점이 바로 요 오월 십육일 요 지점 요 근처입니다. 즉 하방으로 간다면 더 예, 밀 수 있는 여력이 남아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 외국인 입장에서는 예, 이래도 가도 좋고 이래도 좋고 가는 위아래 다 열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예. 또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삼성전자가 그래 밀리니까 어, 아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다행스럽게도 여기 보시면 십오만 원은 지지가 하고 있어요. 오늘 분봉을 보면 십오만 오백 원, 십오만 딱 지지하고 되돌렸거든요. 그러면 내일 앞으로 뭐 어떤 미국 시장의 변동성이 오더라도 한 두세 분만 더 삼성전자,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십오만 원이 지지가 된다면 오, 바닥을 다지고 있구나 라고 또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만의 가능성은 열어놓는데, 만일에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뭐 잘못돼가 부러졌는데, 어, 그런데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지가 되었대. 아니면 살짝 부러지더라도 바로 되돌렸어. 그러면서 풋 매도가 나온다면, 풋 매도가 나온다면 그제서야 저는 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예, 좀 미심쩍은 부분이 있다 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때까지 이렇게 하락장이 왔을 때, 하락장이 왔을 때 이 풋 매도가 없이 바닥을 다지면서 되돌리는 거는 진정한 하락이 아니더라고요. 이번 만기일 끝나고 난 다음에도 만일에 예, 이런 된다면 한 번 더 이 바닥을 다지는 신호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직도 더 의심할 수밖에 없다. 물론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조심하고는 봐야 되죠. 그죠? 예. 지금 시장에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 솔직하게 욕 나오잖아요. 예. 파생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외국이 삼성전자 매도가 나왔고, 그리고 콜 매도, 풋 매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유 어든 간에 예, 어느 정도 대비는 하였기 때문에 수익은 음, 거둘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수익은 거둘 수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예, 시장이 아직까지 바닥을 다지지 못하고 이렇게 흔들린다는 것은 결코 저 또한 좋은 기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 저의 바람은 외국인들의 이러한 장난이 빨리 사라지고 예, 선물 매수, 풋 매도, 콜 매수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옵션을 이렇게 보면 동일가가 나왔는데 풋 삼백삼십이, 콜 삼백사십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심값이 삼백사십이에요. 그럼 만기일이 삼 일 남아서 하수목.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시면 콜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칠 이렇게 매도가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삼백사십이 점 오를 넘질 못했어. 그리고 콜의 매매 형태를 보면 콜 삼백사십칠부터 삼백삼십오부터 이거 다 매도야. 그리고 외가 쪽만 매수했어. 반면에 풋은 삼백삼십이 밑으로만 매도지 요 위쪽으로는 매수해요. 그러니 콜 매도, 풋 매수형이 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장중에 선물을 매수를 했다가 장막판에 다 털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설령 예, 하방에 대한 준비가 틀려서 상방으로 나오더라도 저같이 포지션 트레이딩 하거나 양매도 하신 분들은 헤지가 필수다. 그래서 만기이기 때문에 저는 위로 아래 가든 예, 기본적인 이익은 지키기 위해서 포지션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의 기준은 풋 매도가 나오기 전까지는 항상 헤지를 해야 된다. 예. 틀리면 더 좋고요. 예. 저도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그전에는 하방이다 라고 함부로 이야기하기는 좀 껄끄럽다. 예. 단 하나 이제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예, 십오만 원은 지켰다는 점에 이제 주한 약간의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일장도 음, 오늘처럼 선물 삼백삼십이 점 오는 지지가 되고 되돌리기를 하락이 되더라도 바라고, 제일 좋은 거는 선물 삼백사십을 지지하고 예, 삼백사십칠 점 오 요 위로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제일 큽니다. 저도 이 우리나라 시장이 정말 너무 약하다는 점에 마음이 아프고 예, 이렇게 계속 눌리는 장이 안 되기를 바랍니다. 뭐든 간에 풋 매도가 나오기 전까지는 예, 좀 더 조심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행복창조였습니다.